안녕하십니까. 골드만 비뇨의학과 민승기 원장입니다. 환자분들께서 오시면서 진료를 하시다가 꼭 여쭤보는 거가 있습니다. 뭘 먹으면 좋아요? 뭘 먹지 말아야 할까요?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저희 이제 비뇨의학과 찾아오시는 남성분들은 대부분 이제 전립선 문제, 또 하나는 이제 남성 성기능 문제, 이런 것들로 찾아오시고요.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증들이 많습니다. 흔히 토마토가 전립선에 좋다 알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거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과거에 서양은 전립선암이 굉장히 많았고요. 동양은 상대적으로 이제 전립선암이 좀 적었는데, 서양 국가 중에서 유난히 지중해 연안 국가들이 전립선암이 조금 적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같은 나라가. 그래서 이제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그 원인을 찾다가 이 토마토에 주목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알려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전립선 건강에 좋은 음식, 그러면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토마토를 권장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라이코펜이 꼭 토마토에만 있느냐? 붉은 빛을 띠는 과일에, 다른 과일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박, 빨간색의 야채나 채소 이런 데에도 라이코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빨간색 피망 이런 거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즐겨 드시는 게 전립선에 조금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성기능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또 전립선 건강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뭘 먹으면 좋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전 세계적으로 과거에 비아그라라는 약이 출시가 되기 전에 발기부전이나 이런 성기능 문제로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는 저희 선생님들, 스승님들이나 원로 교수님들께서는 마늘을 많이 드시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양파도 마찬가지고요. 과연 마늘이나 양파 이런 것들이 성기능에 도움이 될까? 약간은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음식들에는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성분들이 제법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즐겨 드시면 혈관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발기력에 당연히 도움이 되죠. 우리가 혈액순환을 위해서도 마늘과 양파를 많이 먹어라, 심지어 양파즙까지 드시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런 것들을 즐겨 드시는 게 성기능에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양제 중에서는 어떤 게 전립선에 도움이 될 것인가? 시중에 보면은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전립선에 좋다, 남성 성기능에 좋다 많이 나옵니다. 그냥 구체적으로 언급을 드리면 마카, 아르기닌, 아연 이런 여러 가지들이 전립선에 좋다, 성기능에 좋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정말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연이 유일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아연이라고 하는 미네랄이죠, 일종의. 이 체내 어느 정도 존재를 하고 있는데 전립선 내에 가장 농도가 높게 분포하고 있는 게 아연입니다. 이 아연이 전립선에 높음으로써 전립선의 고유 기능인 항균 작용, 항염 작용을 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전립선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오시면 아연을 권하기도 하고 아연 영양제를 주사를 놔드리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관심 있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정도는 드셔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르기닌이라는 성분도 일종의 단백 성분 중에 하나인데 남성 건강에 도움되는 건 분명히 사실입니다. 정액에 이게 농도가 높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것들이다. 그 외에는 사실 근거가 있는 성분이나 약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인삼도 좀 많이 권하는 편인데요. 인삼도 여러 가지 항산화 효과, 항노화 효과, 혈관 확장 효과들이 분명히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게 성기능, 남성 건강, 전립선 건강에 조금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